안녕하세요. 돈방석티비의 박영석 작가입니다. 한 주간 건강하셨죠? 저도 건강하게 한 주를 잘 보냈습니다. 오늘 또 미래 리더십 칠십칠 장을 가지고 여러분과 나누어 보겠습니다. 첫째, 성경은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 말씀으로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하셨습니다. 전도서는 세상 일은 헛되며 모든 것이 헛되도다라고 하였습니다. 아울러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하면서 변함없이 존재한다고 강조합니다. 안개 같은 우리의 인생도 어떻게 살아야 잘 살았다는 것인지를 이 시간 진지하게 고민해 봐야 할 대목인 것 같습니다. 둘째, 명심보감은 큰 부자는 하늘에 달려있고 작은 부자는 부지런함에 달려있다고 하였습니다. 부지런하다고 모두가 성공하고 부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성공하고 부자가 된 다수의 사람은 부지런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늘이 내려준 큰 부자와 성공까지는 아닐지언정 부지런함을 통해 소소한 목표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합니다. 셋째, 리더에 대해는 전쟁이 남긴 교훈에 대해 이 시간 알아보겠습니다. 수천 년 전에도 하루에 천금을 소모해야 겨우 십만의 군사를 일으킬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전쟁을 일으키기 위해서는 천문학적인 자금이 필요하며 그나마 승리를 했을 때는 전리품으로 군비를 충당할 수 있지만 패전을 했을 때의 후유증은 상상을 초월한 고통을 수반하게 됩니다. 고구려와 중국 수나라 간의 전쟁은 세계 전쟁사에서도 손꼽을 정도로 대규모 병력을 동원한 큰 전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수나라 양제 때 고구려가 벌인 무리한 전쟁은 전투에 참가한 병사들의 희생은 물론이고 국가의 존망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여실히 증명해 주었습니다. 육백십이 년 수나라 군사가 북경에서 고구려를 향해 출발하였는데 그 수가 백십삼만 명이었으며 말 십만 필과 행진에 늘어선 깃발만 구백 리에 뻗친 대규모 진군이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전쟁 준비를 위해 수양제는 엄청난 세금을 걷어야 했으며 온 나라는 군마와 식량, 병기 등의 전쟁 물자를 마련하고자 정신을 차리지 못할 지경이었다고 전해집니다. 무리한 전쟁 준비로 많은 백성들의 원성을 뒤로하고 수나라 대병력은 고구려의 요동지역을 침공하였지만 정작 제대로 된 성 하나도 함락시키지 못하고 지루한 공방전만 이어졌습니다. 이에 조급해진 수양제는 장수 우중문에게 삼십만 정예군을 주어 고구려 수도인 평양을 직접 공격하도록 하였습니다. 당시 고구려는 을지문덕 장군이 있었는데 을지문덕은 계책의 하나로 일부러 후퇴하는 척하여 수나라 병사들을 내륙 깊숙이 끌어들였습니다. 백일치 식량, 식량과 각종 무기 등을 짊어진 수나라 병사들은 기동조차 하기 어려워 군량을 버리는 자는 참형에 처한다는 명령에도 식량을 땅속에 파묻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수나라 군대는 평양에 도착하기도 전에 군량미가 떨어져 굶주림에 허덕이게 되었습니다. 이와 반면에 고구려는 성벽을 굳게 하고 들판의 곡식을 모조리 걷어들여 적군이 군량미로 사용할 수 없게 하는 겸백청야 작전을 철저하게 구사하였습니다. 때문에 수나라 군대는 시간이 갈수록 아사자와 전염병자가 속출하였으며 사기가 저하되어 퇴각을 결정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때 사기가 충천한 고구려 군사들이 추격전을 시작하여 수나라 병사들을 청천강에서 몰살시켰는데 살아서 돌아간 수나라 병사가 삼천 명에 불과했다고 하니 우리는 고구려군의 대승을 기려 이를 살수대첩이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원정에 실패한 수양제는 군사를 돌리며 짐이 천하의 황제가 되어 직접 대군을 이끌고 작은 나라를 정벌하다가 패하게 되었으니 망고의 웃음거리가 되고 말았다고 탄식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어떠한 명분으로든 전쟁을 일으켜 국가의 이름이 되는 전례는 아직까지 없습니다. 그것은 승자도 패자도 전쟁 후의 내상이 생각보다 훨씬 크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전쟁의 승은 오직 백성들의 몫이기에 역사는 과연 누구를 위한, 무엇을 위한 전쟁인가를 전쟁을 일으킨 정치 주자들에게 진정으로 묻고 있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칠십칠 장을 마치고 다음 주에는 미래 리더십 칠십팔 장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한 주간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